상당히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민감하게 생각하며 소망하고 있는 그 예수 재림이죠. 그 징조는 뭐냐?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미리 앞서 먼저 보여주는 조짐, 그걸 징조라고 합니다. 소나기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다. 그걸 어떻게 그걸 느낍니까? 하늘에 먹구름이 자욱히 끼어 있는 광경을 보면서 옥상에 올라가서 빨래도 걷고 고추 널어놓은 것도 걷고 뭐 이렇게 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재림에 앞서 징조를 먼저 보여주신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있는데 제자들이 가까이 가까이 종령이 와서 턱 밑에까지 쫓아왔습니다. 전라도 방언으로는 뽀짝 그렇게. 예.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때 세상 끝날이라는 것이죠. 예수 오심으로 세상은 종지부를 찍고 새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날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물었을 때 예수께서 사 절부터 답변을 하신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첫째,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것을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왜 그러냐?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이 출현한다는 거예요. 이건 많은 거짓 선지자 차원이 아니에요. 거짓 그리스도. 그러니까 자칭 재림 예수라 하는 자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예수교단 하나만 가지고도 얼마나 이 교계가 성가실 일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이 뭐 많이 예수라는 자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난리가 납니다. 미혹을 주의하라. 음? 그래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예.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단다.
근데 이런 예수 재림의 징조를 삼았다는 거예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 전쟁을 한다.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예수 재림의 징조로 삼았다. 창조 이후, 지구가 존재한 이후 인간이 지구에서 이 삶을 살기 시작한 이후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난 전쟁은 끊임이 없었습니다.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현재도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없다 이렇게 장담할 수가 없는 거. 천국이 아닌 이상, 이 땅이 새 세상 천국이 되지 않은 이상 전쟁은 끊임이 없는 거예요. 남과 북이 지금도 대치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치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는다. 이것은 예수 재림에 임박했을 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이전에 얼마나 많은 기근과 지진이, 예, 어마어마한 지진이 계속 역사 속에 끊임이 없는 거예요. 이것도 현재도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예수 재림의 징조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이천 년 전, 사천 년 전, 육천 년 전부터 계속 예수 재림의 징조였다고는 말이 안 맞는 거죠. 이런 현상은 왜 일어나느냐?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이 출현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거짓 그리스도, 가짜 재림 예수가 많이 나타난다고 해서 비가 안 오고 땅이 갈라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폼베이 시가지가 그냥 잿더미로 덮여져 버리고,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상관이 없잖아요. 종교계에 거짓 예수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서 남과 북의 전쟁이 터져버리고 미국과 중, 중국이 전쟁을 하게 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영적인 세계라는 거예요. 무슨 세계라고요? 영적인 세계, 영적인 세계. 기근과 지진, 그 처처에 물이 없으면은 논바닥이 쫙쫙 갈라집니다. 여러분, 논바닥이 정말 쫙쫙 갈라진 광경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보았습니다. 정말 천구백육십팔 년도 한해 들었을 때, 이 지방에 한해 들었을 때요, 아예 벼농사, 냇가에 물이 다 말랐으니까 벼농사를 못 지을 때 논바닥이 정말 쫙쫙 갈라져 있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 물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예수라는 작자들은 너무나 많은, 여기도 예수 저기도 예수 많은데 하나님 말씀은 없는 거예요. 다 자기 자랑 자기를 내세우는 자칭 예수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갈라지는 거예요. 논바닥이 갈라지는 게 아니라 거짓이 만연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갈라져요. 여러분, 사기를 한번 제대로 한번 당해보세요. 정말 살맛도 안 나고 마음들이 갈라지고 누구 믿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음? 가짜 그 도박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몇 억씩 털렸다는 사람들 보면은 생판 모르는 사람들하고 도박 안 해요. 꼭 믿을 만한 사람이 연줄이 돼가지고 연결해가지고 끌고 들어가서 그렇게 해서 골탕을 먹이는 거예요. 사람 믿을 사람 없어. 사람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갈라져 버린 거예요. 이건 영적인 세계라는 거예요. 종교계가 천갈래 만갈래로 갈라지는 거예요. 예수 한 사람 오셨는데 대상은 예수 한 사람인데 왜 그렇게 교권이 많습니까? 교단이 많습니까? 왜, 왜 그리 많냔 말이에요. 음? 단체는 또 왜 그렇게 많습니까? 기독교 단체는 왜 그렇게 갈라지는, 갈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수가 없기 때문에 논바닥 갈라진 논바닥에 물이 들어오면은 계속 갈라져라, 계속 보존하고 있어라 있어라 해도 절대 안 돼요. 갈라져라 갈라져라 철야 기도를 해도 안 갈라져요. 갈라졌던 논바닥도 다 달라붙게 돼 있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함께 은혜를 받으면요, 미움도 사라지고 다툼도 사라지고 갈등도 반목도 다 사라지는 거예요. 말씀 기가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왜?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이 출현해요. 출현하다 보니까. 그래서 첫 번째 예수재림의 징조 첫 번째예요. 한번 따라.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거짓이 난무한 시대가 열려. 그러다 보니까 이에 편승해서 진짜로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우죽순처럼 막 올라오는 거예요. 교주가 하나면은 그 밑에서 추종하는 선지자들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교주가 많다는 거예요. 수많은 적그리스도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거짓 목자들이 막, 여기도 거짓 목자, 저기도 뭐. 아무도 없어. 믿을 사람이 없어요. 음? 여기 방금 뭐 칠 절, 팔 절 쭉 보았는데 구 절 말씀 한번 보시죠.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예수 이름, 문제는 예수 이름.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십일 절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앞에서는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일어난다. 이게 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미움과 다툼과 갈등과 반목이 끊일 수가 없어. 더욱 심화되는 것입니다. 뭡니까? 말씀 기갈 시대를 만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 지도자는 많은데, 선지자는 많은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들은 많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날이 어떤 날이 온다. 도달한다. 이른다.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우리가 보통 기근을 땅에 보낸다 이 말은 비가 안 온다, 한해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면, 기근이 되면은 양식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림이 오는 거죠. 근데 이거 아니다. 그런 거 아니다. 그 육적인 거 아니다. 영적인 거다 이 말이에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물은 뭐 지천이다. 물은 지천이다. 노아 대홍수처럼 지천이다. 그래. 육신적인 물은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런 날이 이를지라. 그런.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선지자가 그렇게 많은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습니까? 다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거예요. 판을 치는. 그날에 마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아무리 빼어난 신앙, 아무리 굳건하다는 신앙인들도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피곤하다, 힘들다는 것도 피곤하다. 그렇게 거짓이 난무할 때 이제 거짓을 가리고 어, 이것도 구분해서 우리가 나를 지켜야 되는데, 보편적인 세계는 뭐냐면 그 거짓에게 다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흡수가 되는 거예요. 개판이 되는 거예요. 네? 빨려 들어가. 뭐 구약에 예언된 말씀들이지만은 현재락에서 그렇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인용해서 자꾸 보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팔 절 말씀. 가뭄이 물 위에 임하여. 가뭄은 알죠? 가뭄이라는 건 우리 알죠? 가뭄이 물 위에 임하여 그것을 말리우리니. 가뭄이 있는 물까지도 다 말려. 비를 내려주지는 못할 망정 저수지에 차 있는 물까지도 다 말려버린다는 거예요.
이는 왜, 왜 이 지경이 되느냐? 그 이유를 말하겠다는 거예요. 이는, 이 말은 그 이유를 말하겠다. 잘 들어봐라. 그 말이거든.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우상에 미쳤습니다. 하나님에 미쳐야 되는데 우상에 미쳐버렸네요. 여기서 말하는 우상이라는 거짓 선지자를 얘기합니다. 우리 환경 속에서 이야기하면은 거짓 선지자를 이야기해요. 돌부처한테 뭐, 뭐 미쳐가지고 환자병이 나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기 쫓아갈 일 없잖아요. 거짓 선지자 얘기 계속. 우상에 미쳤다. 미쳤다는 건 뭡니까? 거짓 선지자 교훈에 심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교훈을 심취했다. 빠져들어갔다는 겁니다. 순수했던 하나님을 향한 신앙, 신심 다 잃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늘을 구원하려고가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려고. 이 말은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려고가 아니고 예수 믿지도 않고 예수를 향해 욕하는 사람들이 세상이야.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들이 세상이야. 자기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내어놓으신 분이에요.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사랑은 그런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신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신 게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시다 보니까 교회가 출현하게 된 것이지. 땅을 사랑하시니까 하늘이 생긴 거예요. 예, 땅이 변화를 받아서 하늘이 된 거예요. 그런 이치라 이 말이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못 박을, 못 박힘을 당하실 때 나는 어떤 존재였냐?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연약할 때, 경건치 아니할 때 자기 몸을 희생했다는 십자가에. 팔 절 말씀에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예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으니까 그런 정도라면 내가 내 몸을 희생해서 구원시켜주겠다. 이게 아니야. 내가 죄인 되었을 때예요. 오 장 십 절 말씀에서는 뭐냐? 원수 되었을 때예요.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원수지간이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희생시켜서 원수 같은 놈을 위해서 구원하려고 십자가를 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사랑이에요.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깨달은 거예요, 지금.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근데 이런 깨달음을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잃어버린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 사랑을 다 잊어.
이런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서 감사한 마음을 진정으로 가슴에 담을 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자, 나자, 님자, 글자 세 개 아는 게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야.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 이런 분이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무엇이라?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이요. 사랑. 사랑이 뭐냐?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 사랑. 온전한 사랑. 완벽한 사랑. 의인이나 죄인이나 구분하지 않고 비를 내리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주시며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알아라 했는데 이 거짓 그리스도, 그에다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우죽순처럼 쏟아져 나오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십이 절에서는 뭐냐면 불법이 성하여, 무엇이 성하여? 불법이 성하여 사랑이 식어진다고 합니다. 사랑이 식어져 가는 거예요. 팥죽 식어져 가듯이 그냥 식어져 가는 겁니다. 사랑이 뜨거워져야 되는 거예요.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뜨겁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은 다함이 없는 겁니다. 사랑은 다함이 없는 거예요. 얼마큼 이만큼 했으니 이제 이 정도면 됐겠지? 다함이 없는 게 사랑이에요. 끝도 갓도 없이 한없이 우주의 끝을 찾아가듯이 사랑이라는 것은 끝도 갓도 없이 계속 하는 그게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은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런 사랑. 그런데 불법이 성하여 사랑이 식어진다. 이것은 무슨 말이야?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집니다. 이게 예수 재림의 징조인 것입니다. 예수 오시기 직전에 이런 일이 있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라. 세계가 이런 상태라. 그러나 십삼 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뭘 견딘다는 것입니까? 거짓에 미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알을 지킨다는 거예요. 사랑을 지킨다는 거예요. 사랑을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사랑을 내 가슴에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남에게 이것을 전하는 거죠.
그런 자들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을 향한 신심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뭐 이런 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와서 잃는 게 아니라 세상 별거 아닌 거, 세상 삶에 좀 물질적으로 그런 것 때문에 세상에 엿새 동안, 지금 세상 어떻게 합니까? 오 일 근무를 하고 있어요. 오 일 근무. 응? 엿새 근무하고 하루 쉬는 것도 부족해서 오 일 근무하고 이틀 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하루 종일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 예배를 드리는 것도 못 드리고 세상 일 때문에 나돌아다니면 그게 하나님을 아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하나님 사랑을 가진 자라고 하겠습니까? 못하지. 할 수 없지. 안 할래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사, 예, 구원 영생이라고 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영생은, 영생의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것이라? 아는 것이라. 아는 게 영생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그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을 힘입어서 그 사랑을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자들의 도리인 것입니다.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할 온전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천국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 성경 이론 많이 공부해가지고 전하는 게 천국 복음이 아니야. 결론은 뭡니까? 성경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걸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전해야. 그게 천국 복음이에요. 그래야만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헌 세상 가고 새 세상이 열려야만이 우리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그래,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주님이 오셔, 이 재림 예수가 오셔가지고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해서 교권을 만들고, 그러게 예수 재림 예수 그런 분 아니야. 제, 예수 재림의 징조가 뭐냐? 징조는 예? 앞서 거짓 것들이 출현하고 이런 것 이제 표현했지만은 마지막이 뭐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거예요. 천국 복음. 그러니까 굉장히 열악한 상태야. 예? 안 좋은 상태지만 그래도 그럴지라도 천국 복음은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가 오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비로소 영광의 보좌는 언제? 세상이 새롭게 될 때에 앉는 거예요. 믿습니까? 새 세상이 열려야, 열려야 천국이 열려야 우리 주님이 오시는 거지. 예수가 오셔가지고 교권 만들어서 복음을 그때 또 전파하고 이천 년 전에 전파한 복음 또 다시 되새기면서 전파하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수재림의 징조 마지막 천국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합니다. 한번 다 하겠습니다. 천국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합니다. 뭐 십사 절 말씀이 뭐 마지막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 그제야 끝이 오리라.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없으리까? 그제야 끝이 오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하느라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그 온 민족들에게 다 모든 민족에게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야 돼. 그래야 끝이 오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거짓이 난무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항해를 하고 있어요. 천국 항해를, 천국을 향해서 지금 천국 포구를 향해서 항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믿음의 배를 타고. 암초가 너무나 많아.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뭐 불법 암초가 너무나 많아. 아무리 암초가 많아도 많아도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이 높으면은 암초는 무용지물이야. 믿습니까? 암초는 무용지물. 그러니까 내가 받은 은혜보다도 어? 나타나는 현상에 있는 불편한 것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시험 들고 돈 오천만 원을 떼어가도, 누가 사기쳐가도 내가 지금 당장에 오천만 원 동시에 오억 원이 수입을 들어온다고 하면은 오천만 원 그것 때문에 몸부림칠 것이 없어요. 예? 오천만 원 십일조 하고도 사억 오천 남는데 <laughs> 오억 원이 들어오면은 십일조를 못해요. 오천만 원씩이나 하려니까 너무 너무 어? 아까워. 그래 알았어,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오억 원 벌지 말고 오천만 원 벌고, 예? 오백만 원만 십일조 해라. 계산은 하나님이 더 빨라. 예? 하나님이 더 빨라. 은혜의 강물이 넘치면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복음 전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 전파가 뭔데요? 하나님 사랑이다. 하나님 사랑이 뭔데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말씀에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리라. 그게 바로 하늘나라예요. 우리가 받은 사명이 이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해서 우리 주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하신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